네, 안녕하세요. 김감독입니다. 아, 내년 상반기쯤에 일 점 오 버전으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요. 어, 실험 버전으로 계속 지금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또 추가된 에프엑스 기능이 있어요. 이제 bloom 기능이라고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발산시켜주는, 어, 기능을 하고 있어요. 어, 때마침 마카비님께서 회상씬하고 뭐 그림의 투명도 하는 방법을 이렇게 문의를 하셨어요. 에프엑스 기능 중에서. 그래서 요거를 음, 같이 섞어가지고 어, 표현해보는 아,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만들 영상이고요. 한번 보시고, 어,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죠? 약간 그 아, 빛을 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자, 이게 지금 원본이 뭐냐면요, 요거예요. 이렇게. 자, 요렇게 된 건데, 자, 요거를 이제 효과를 넣으면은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죠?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지금 투명도까지 넣어서, 어, 진행을 합니다. 자, 이게 어떻게 에프엑스 기능으로 전개가 되냐면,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이렇게, 자, 배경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자, 유령이 여기 있어요. 그죠? 유령이, 자, bloom이라는, 어, 새로 나온 에프엑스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bloom이 또 transparency라고, 예, 투명 에프엑스 기능에 연결을 해서 엑스시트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투명도는 오십 퍼센트로 해가지고 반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어, 진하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어, 좀 전에 그 설명을 드렸듯이, 자, 빛을 발산시키는 에프엑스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요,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함께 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오늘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먼저 플레이어 창 밑에, 어, 다운로드 소스 받으셔가지고 압축 풀어놓으세요. 자, 그리고 장면 이름은 그냥 여러분이 편하게 그냥 이렇게 아무거나 그냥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폭하고 사이즈는 만약에 이제 에프엑스, 에프엑스 기능을 돌렸을 때 저 컴퓨터가 굉장히 버벅댄다. 그럼 요거, 어, 사이즈를 좀 낮, 낮추셔야 돼요. 어, 만약에 이제 뭐 돌렸는데 잘 돌아가시면 뭐 올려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일이팔공에 칠이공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장면 만들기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어, 다운로드 받은 소스, 자, 하늘 먼저, 예, 가져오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크신 분들은 뭐, 어, 전 시간에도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 보면 레벨 설정 있죠? 여러분이 처음에 지금 적어놓고 들어온 사이즈에 맞추세요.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이제 일이팔공, 예, 예, 칠이공으로 딱 맞춰놓고요. 예. 그러면 여기 카메라 사이즈에 딱 들어와야 돼요. 예. 자, 이렇게 되고, 자, 요번에 이제 두 번째, 예, 유령 한번 갖고 와보세요. 유령. 이렇게. 예, 유령 한번 갖고 오시고, 자, 유령이 좀 크죠? 예, 그럼 좀 줄일게요. 이것도 역시 이렇게 놓고, 어, 요 애니메이션 툴로 이제 줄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스케일 요, 요 정도까지. 예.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자, 윈도우 가서, 예, 도식 엽니다. 도식 열어가지고, 자, 오른쪽 사-, 하단에 보면은 요거 있죠? 에프엑스. 예, 에프엑스 전개도로 들어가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그 유령에다가 연결을 할 거 아니에요. 요거는 배경이고, 여기 오른, 왼쪽 밑에 요거 보고 있-, 보면 있죠? 여기, 어, 여기 보면은 노드 최대화라고 있어요. 이거 딱 누르면은 그림이 미리 보기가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자, 그럼 여기다가 선에다가, 자, 오른쪽을 대고 에프엑스 삽입 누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디냐면은 먼저 빛에 있어요. 빛. 라이트에 보면은 맨 밑에, 예, bloom이라고 있어요. 예, bloom. 자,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에프엑스를 또 삽입할 거예요. 투명도. 자, 요건 어디냐면요, 이미지 밑에 레이어 블렌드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 transparency라고 있죠. 요거 누릅니다. 자, 그러, 그러면은 요게 끝, 끝이에요. 자, 그럼 요거 한번 켜볼까요? 대충. 예. 했더니, 네, 밝죠, 그죠? 자, bloom 에프엑스 박스를 더블 클릭하세요. 자, 더블 클릭하고 들어오면, 자, 지금 이제 안 보이죠? 요 조정을 좀 해야 되겠죠, 그죠? 어, 요 알파 요거 체크를 하시고, 그래야지 지금, 어, 투명도가 다 날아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감마하고 gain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뭐 말 그대로 사이즈는 사이즈예요. 여기 보시면 사이즈부터 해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여기, 여기 잡고 박스로 잡고 가면은 줄이면은 어때요? 그죠? 이 번짐 효과가 좀 줄어들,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그, 그 gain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내려보세요. 내려보면 이제 천천히 나타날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이미지가 나올 때까지 요거 조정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감마는 이제 농도 같아요. 농도. 그래서 농도 이렇게 조절을 하시고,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맞으면은 좀, 어, 분위기가 나오면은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투명도, 그죠? 어, 투명도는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기본 오십으로 돼 있는데 보세요. 자, 백으로 했더니 사라지죠. 그죠? 그 다음에 영으로 했더니 어때요? 원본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를 중심에다 놓으면 반이니까 농도는 여러분이 맞추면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나타나는 애니메이션을 하고 싶은 거야. 어, 이 화면에서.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박스가 있는 거는 전부 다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다고 제가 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요걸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처음에는 안 나타나야 되니까 영으로 놓고, 자, 그럼 요거를, 자, 요, 여기다 당겨 놓고, 자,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그러면 요거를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음, 한 이십사 프레임까지 해볼게요, 그냥. 예. 자, 영으로 해놓고 처음에, 자, 그리고요. 자, 여기 보면은 요, 자, intensity 값, 요 강도의 강도, 예, 강렬함 정도인데, 어, 요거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보는 거는 항상 어디서 봐야 되냐면은, 여기서는 안 보여요. 어, 제가 뭐 지난 시간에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친해지라고 한 거 있죠? 그죠? 여기서 뭐냐면은, 어, 자, 기능 편집기예요. 자, 기능 편집기를, 자, 이렇게 불러와 가지고, 어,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 밑에 딱 돌-, 불러오면은 에프엑스의 투명도 값 여기 있어요. 여기 딱 누르면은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면 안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이걸 보세요. 자, 일 번에다 놓고 요거를 딱 하는 순간 여기 백으로 들어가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몇 번이에요? 요렇게 이십사 프레임에서 나타나야 돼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그죠? 자, 그러면은 저 이십오 프레임 선택해도 되고 여기 해도 돼요. 이렇게 놓고 되죠. 이렇게 여기 선택해도 되고 여기 선택해도 되고 이렇게 놓고, 자, 옮겼으니까 어때요? 이제 키가 이제 없, 다시 넣어야 되겠죠? 키 넣고, 그죠? 그럼 여기 지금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백으로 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애니메이션 해야 되니까 여기서 오십 퍼센트까지, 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넣었어요. 자, 그럼 자동으로 계산이 되죠. 그죠? 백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네, 그러면은 애니메이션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볼까요? 자, 이렇게 놓고 이거를 보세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회상씬에서 뭐 똑같아요. 방법은. 어, 하늘에 나타나든 뭐 해에 나타나든 천천히 나타나죠. 그죠? 그 대신 그냥 멀쩡한 노멀로 나타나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지금 흐릿한 모양, 그죠? 빛을 발하면서, 어, 나타나면 장면 연출이 훨씬 더 멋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움직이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그동안 배우신 걸로 움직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움직이는 것까지 애니메이션 한번 만들어 보고 끝낼게요. 네, 이왕 하는 거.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 칠십이 프레임으로 맞춰 놓을게요, 일단은. 자, 그래 놓고 지금 우리가 일 초 이십사 프레임까지가 지금 우리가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 예, 그러면 어때? 이십오 프레임부터 이제 움직여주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부터 끝까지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그냥 움직여도 되지만 처음에 영상을 보여드렸듯이 둥둥 떠 있는 애니메이션이 되면서 움직여야 돼. 자, 그러면 한 셀에 두 개의 애니메이션이 들어가야 돼요. 앞에서 제가 많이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자, 그거 만드는 방법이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 자, 키를 한번 주고, 이것도 이제 항상 키 먼저 주고요. 자, 키를 주고, 그 다음에 삼십일 번에 키를 주세요. 이렇게 또 키를 주고, 자, 그 다음에 요 애니메이션 툴 있죠? 자, 요거 가지고 위로 살짝 올립니다. 이렇게 위로 올리고 이십오 번의 키 값을 복사한 다음에 자, 삼십칠 번에 붙여넣기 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밑에 있는 되돌이표 있죠? 자, 요거를 하게 되면 반복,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봐, 봐, 봐보세요. 그죠? 움직이죠? 자, 그러면은 자, 요 부분에 우리 애니메이션을 계속 넣어야 돼. 자, 그럼 요거를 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쫙 해놓고 축소 요거 버튼을 누-, 누릅니다. 영문은 아마 콜캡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딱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 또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오 번, 아까 우리 이십오 번부터 어, bounding이 됐어요. 자, 이십오 번에 선택하고, 자, 키를 줍니다. 또 키죠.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위에 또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놓고, 자, 그 다음에 칠십이 번에 또 해놓고 키 주고, 그죠? 그러면 나, 이걸 움직이면 되겠죠. 어디서 요, 여기까지 좀만 이 초 여기까지 움직여 볼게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아시겠죠? 어떻게 재밌었나요? 자, 오늘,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알려주는 거 외에, 어, 자주 해봐야 돼요. 어, 그래서 이것저것 조작을 해보고, 어, 그 전에서 하다 보면 아주 뭐 멋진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날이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참고로 이렇게 그 작업하시다가 이렇게 강의가 필요한 부분은 해당 영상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카비님처럼 궁금한 사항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아, 제가, 아, 시간 나는 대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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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딱.